그럼 무슨 일이야? 갑자기 급한 일이라니? 오셨어요?
저쪽으로 앉아. 전현 옆에 앉으라고. 니들이 원한 게 이 그림이니? 나란히 앉혀놓고 보니 인간 쓰레기 잘 어울린다. 언제부터니 니들 붙은 게. 그렇게 풍선 연락에 불어대더니 내 산소가 빠졌나? 이 남자가 풍선으로 보이디? 그래서 마음껏 불었어? <laughs> 너무 웃긴다, 야. 당신은 내 첫 번째 풍선입니다? 지랄. 어따 대고 남의 서방한테 풍선이래? 그깟 이백 원짜리. 좋았니? 풍선이라니까 좋아서 날아갈 것 같았어? 그렇게 환장해서 자고 나니 시라도 읊어줘야겠다 싶어서 오, 당신은 나의 첫 번째 풍선입니다. 헌시라도 한 거니? 그걸 또 안 찍고 간직하고 있어요. 멍청이. 넌 남자 꼬시는 솜씨도 촌스럽더라. 첫사랑? 그래서 그날 밤 밤바다 가서 이놈 들으라고 나 앉혀놓고 구구절절 고백해댔니? 눈물 콧물 짜가면서? 그러고도 썽에 안 차서 바닷물에 뛰들어가 생쇼한 거고. 그동안 둘이 날 가운데 앉혀놓고 잔뜩 몸이 달고 애가 달아 어찌 견뎠냐? 나한테 들통날까 같지도 못하고 더 환장들 했겠지. 난 니들 자극제 역할이었구나. 좋디? 호시탐탐 노리다 드디어 품게 되었을 때 네가 꿈꾸던 그대로디? 나한테 얘기 많이 들었잖아. 별로라고. 행여나 존심상에 일어날 생각일랑 하지 마. 네 두 년놈 존심이란 게 있긴 해? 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. 난 두 년놈 이런 말 천박하고 교양머리 없어 못 쓰겠던데 이상하게 남편 바람핀 여자들이 술술 쓰더라고. 두 년놈 어쩌고 하면서. 난 못할 줄 알았어. 당해보니 저절로 입이 착착 붙는다, 야. 앞으로 니들은 두 년놈이야. 그게 니들 이름이야.
지난번에 내가 조근조근 물어봤을 때 센 거짓말했지? 시침 딱 대고 울먹대면서. 너 쇼도 잘하더라? 손수건. 놀이공원에서 아이스크림 흘렸어? 속초 가서 커피 쏟았어? 입이라도 맞췄어야지! 알고 있었어? 이년이 너랑 내 새끼 사진 갖고 다닌 거. 나 속초 보내놓고 그날 밤 니들 뭐 했니? 미풍이가 그러는데 내 로브까지 입었다며? 이모한테 엄마 냄새 났어. 내 향수도 처발랐지? 가지가지 한다. 언제부터 내 자리 넘봤니? 어려서부터 먹을 것도 나눠주고 내 옷도 나눠주고 가방도 나눠주니 남편도 나눠줄 줄 알았니? 남의 떡이 커 보이고 훔쳐먹는 사과가 맛있어? 어쩌니? 이제 들통나 버렸는데? 왜 울어? 아프니? 어디가? 딱이 맞은 데가? 너 한 대밖에 안 맞았어. 아니 두 대인가? 쪽팔려? 널 이렇게 만들어서 미안해. 이년 쇼 못하게. 이놈 앞에서 잘 보이고 싶어? 네가 이러면 이놈이 더 맞아!
미풍 엄마.
입 닥쳐. 모든 여자가 있다는 그 촉, 난 없었을 것 같니? 아니, 하나하나 그 신호들 내가 몰랐던 게 아니야. 그냥 뭉개고 무시했어. 어쩌면 난 겁이 났는지도 몰라. 확인하는 순간 다 깨지니까. 끝까지 믿어야만 우리 관계가 유지되니까. 그래서 똥 싸서 뭉갰어. 똥 보는 게 겁나서. 널 잃기 싫어서. 난 우정에 굴복했고 넌 유혹에 굴복했어. 이 기집애 앞에서 우리 부부 케이오패 인정. 남편 놈 바람펴서 맘고생한 친구 찾아갔더니 누구 좋으라고 이혼해주냐고 해주지 말라더라.
옳소.
먼저 상간녀 소송 걸어서 두 년놈 흔들어 놓으면 지들끼리 물고 뜯고 싸우게 돼 있대. 정신적, 물질적 보상 받을 대로 받아내고 이혼은 칼자루 쥔 내가 원할 때 그때 해주는 거래. 하기 싫으면 안 해도 그만이고. 아, 유책 배우자인 바람핀 놈은 이혼 소송 걸어봤자 무조건 기각. 대한민국 법이 그렇다네. 조은강 어쩌냐? 기다려도 이 남자 너한테 못 가.
잘한다. 어, 잘해.
내가 상간녀 소송 걸면 상간녀인 네가 답변서 제출하고 재판 끝나면 판결 확정된다더라. 넌 평생 상간녀 딱지를 주홍글씨처럼 맞박에 붙이고 다니게 되겠지. 어떤 비누, 샴푸, 세제로도 지워지지 않는 얼룩이 될 거야. 아니, 훈장인가? 그토록 원했으니. 축하한다. 훈장 단 거. 너도 마찬가지. 마누라 친구하고 붙어 타는 전력 평생 붙어 다니겠지. 추잡스럽게. 근데 있지. 그보다 난 네가 뭐라고 답변 썼을지 무척 궁금해. 애들 독후감이며 글짓기 가르치니 얼마나 수려하고 화려한 문장으로 네 심정을 판사 앞에 구구절절 고백할까? 너무너무 궁금해. 또 풍선 타령할 거니?
저런 건 소송 걸어서 개망신 줘야 돼.
맞아, 맞아.
응.
나한테 위자료 줄 돈이나 있니 너? 맞다. 나한테 받은 심부름값 착실히 모아놨겠구나. 근데 그 위자료라는 게 말이야. 정말 사람을 위로해주지 못한대. 쥐꼬리만큼이래. 그냥 상징적인 거지. 내가 아무리 쫄망해서 돈 천만 원 아쉬워도 네 더러운 돈 받겠니? 넌, 넌 어떻게 해줄까? 병원 앞에 현수막 걸어서 개망신 시켜줘? 마누라 친구하고 불륜 저지른 놈입니다. 이렇게 쓸까? 네 친구 지인들 내가 다 알잖아. 그 사람들한테 단체 문자 쫙 돌려? 까지 명예훼손 걸면 벌금 내지 뭐. 죽겠지? 사람들 보는 데서 당하니 쪽팔리지. 팔릴 쪽이나 있니? 간통한 것들이?
나야,
부르지 마. 네 더러운 입에 내 이름 올리는 거 불쾌해.
내 잘못이야. 날 혼내. 차원 씨는 잘못 없어. 이렇게 겪는 거 너무 가혹해. 차원 씨만 보내줘.
나보다 손톱이 더 열받았네. 이게 쇼하면 네가 맞는다고 했지? 이게 지 잘못이라는데 어떻게 생각해? 이게 먼저 꼬셨어? 넌 가만히 있었는데?
자기야, 제발.
어떤 자기 불렀니? 누가 대답할까?
미풍 엄마, 내가 잘못했다. 일단 나가자.
피 보고 싶지 않음. 앉아. 피 보고 싶지 않음! 앉으라고!
오셨습니까?
뭔 일들이요?
급한 일이 뭔데? 맛있는 식당도 아니구만. 왜 여기서 보지? 어? 네 얼굴이 왜 이래? 어디서 일했어? 다쳤니?
제가 때렸습니다.
뭐? 때, 때려?
알고는 계셔야 할 것 같아서 오시라고 한 겁니다. 아드님 바람 폈고 남편 관리, 친구 관리 잘못한 제재도 있어서 심하게 다루진 않고 살짝만 손봤습니다.
이, 이게 무슨 말이니? 한국말인데도 못 알아먹겠다, 야.
차원이 바람 폈나 봐.
바람? 누구랑?
둘이 나란히 선 거 보니까.
어?
애미 말이 사실이냐?
아버지, 아버지 진정하세요.
이런 개망신이 있나?
아, 왜 애는 때리고 그래요? 촌스럽게! 야, 너 제정신이야? 이런 일 있으면 집안에서 조용히 해결을 봐야지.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뭐 하는 짓이야?
조용히 못해!
저기 경찰 불러드릴까요? 쪽수가 밀리는데.
괜찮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런 상황 보여드려서 저도 유감입니다. 하지만 이럴 수밖에 없었습니다. 도저히 용서도 안 되고 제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 일부러 사람 많은 데로 불렀습니다. 아드님, 반품합니다. 수거해 가세요.
어머, 얘 말하는 거 봐. 여태 살아놓고 반품? 남자가 바람 좀 피웠다고 무식하게 이래도 돼?
말도 안 돼. 지 아들이라고 편드는 거 봐.
뭐야? 엄마, 엄마. 반품? 우리 아들이 물건이야?
사람이 아니니까요. 파손하지 않고 멀쩡하게 돌려보내는 거 다행으로 아시고 수거해 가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.
일단 집에 가서 얘기하자.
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산분할 위자료 최대로 받아놓고 이혼해 줄 듯 말 듯 밀당하면서 피 말리고 싶지만 쓰레기들하고 같이 개똥밭에 뒹굴 값어치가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. 그렇게 서로 간절히 원한다니 눈치 없는 제가 빠져주기로 결정했습니다. 날아다닌다고 다 새가 아니듯 걸어다닌다고 다 사람이 아니야. 니들은 발정난 한 쌍의 바퀴벌레지. 증거 언제든 써먹겠어. 건들지 마. 할 말 다 했으니 이만 가보겠습니다.
조용해요. 구경 났어요?
어쩌면 딴 년이라면 한 번은 넘어갔을지도 몰라. 하지만 내 친구야. 은강이잖아. 친구를 동서 만드니 좋니? 이제 형님 동서라 불러야 돼? 한 년은 상간녀 만들고 또 한 년은 친구한테 남편 뺏긴 모질이 만들고. 넌 우리 둘이 처참하게 짓밟았어. 내 건 다 썼어. 손 떨려서 글씨도 엉망이다. 네 거 써서 법원에서 만나. 양육권, 친권 내가 가져. 넌 이미 인격적 자격 상실. 이 없지?
원하는 대로 해. 하지만 이렇게 못 끝내. 미풍이는 어떡하고.
자식 얘기 입에도 올리지 말어.
날 못 참아주겠으면 잠시 떨어져 있자. 우리 이성적으로 차분하게.
이성적? 넌 이성을 잃었겠지만 난 그 어느 때보다 이성적이야. 합의 안 해주면 바로 소송 들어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. 증거는 차고도 넘쳐.
어디로 가게? 갈 데도 없잖아.
갈 데 없는 건 아니?
장인어른 빚 갚느라 모아놓은 것도 없고 반품 사태로 엉망됐잖아. 집 얻을 돈도 없으면서. 이러지 말고 우리 얘기 좀 하자.
만지지 마, 더러운 손! 내 심장을 꺼내 발기발기 찢어발겨놓고 무슨 얘기! 네가 찢어버리지도 않고 소중하게 간직해놓은 그년 편지 본 순간부터 지금까지 마신 청심환이 몇 병이나 되는 줄 알아? 난 지금 죽지도 못하고 오롯이 견디고 있어. 내가 여기서 널 놓지 않으면 너네 두 년놈 비련의 주인공이 되겠지. 그래서 버리는 거야. 날 찍고 까분 죄 어떤 식으로든 갚게 될 거야. 당해봐.
내가 나갈게. 장모님도 편찮으신데 여기 있는 게.
입 닥쳐. 미풍이 나중에 데려갈게. 나머지 집 너 없을 때 빼갈 거고. 법원에서 만나. 널 살려두는 건 미풍이 아빠기 때문이야. 반칙해.
사람 속 알 수 없다더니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우리 올케 친구잖아. 이게 할 짓이니? 친형제간보다 더 가깝게 지내놓고 뒷생각은 했어야지. 이걸로 네 인생 종친 거야. 좋은 친구 잃었잖아. 딴 여자 같으면 카페에서 망신 준 걸로 안 끝나. 설마 우리 차원이랑 어째 볼 생각은 아니지? 꿈도 꾸지 마. 우리 집에서는 어림없어. 천이 온이 가르치는 거 그만둬.
네.
너 왜 왔어? 집구석 이 지경 해놓고 뭔 할 말이 있다고?
죄송합니다.
죄송으로 끝날 일은 아니지. 솔직히 네가 먼저 옆구리 쿡쿡 찔렀지? 내 아들 내가 잘 알지. 우리 차원이 누구 옆구리 못 찔러.
누가 먼저 찌른 게 뭐가 중요해. 너무 가깝게 어울린다 했어. 사람이 거리도 두고 그래야 되는데 친구라 믿은 거지. 과외비 계산은 나중에 해줄 테니 오늘은 일단 가봐.
애들 잠깐 보고 갈게요.
애들 학원에서 안 왔어. 그냥 가.
그럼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
쟤 웃긴다. 살짝 맛이 간 거 아니야? 아, 여기가 어디라고 얼굴 들고 와? 네가 오지 말라고 딱 잘라. 쟤 보니까 소름 끼친다, 야. 맹랑하고 은큼해.
안 그래도 애들 과외 그만두라고 했어.
지 주제에 어딜 감히 우리 차원이한테.
우리가 했던 말을 진짜로 믿은 거 아닐까?
무슨 말?
우리 며느리 했으면 좋겠다고.
아이, 그거야 심부름 시켜 먹으려고 빈말로 한 거지. 그걸 진짜로 알아들어? 쟤 미풍 엄마 꼬봉이잖아. 맨 남의 심부름이나 하고 다니는 걸. 바람을 필라면 제대로 된 여자하고 피던가. 차원이 이놈도 그 무엇인가를 몰라. 촌 싫어.
누나!
아,
아버지, 우리 버리지 마세요.
옛날 생각난다. 그때도 맨날 밤마다 만났는데.
예전 청담동 집도 다 멈춰 넘어 다녔다. 다 지나간 추억이네.
이혼하고 힘들었겠다. 애엄마는 어떤 사람이야?
누나도 알걸? 그때 같이 중국집에서 일하던.
아, 너 좋아서 따라다니던 애? 그렇구나. 저기 하나만 물어볼게. 너랑 자취방에 같이 있다가 아버지한테 끌려가서 결혼식하고 그날 밤 겨우 도망쳐서 자취방에 갔더니 너 없더라. 둘이 도망가기로 해놓고. 왜 그랬어?
어, 당신 뭐야? 아! 아! 뭐야? 아! 와!
살려주세요.
솔직히 말해줘. 왜 도망갔어?
나중에 얘기할게. 누나, 나 지금은 아무 생각 안 할래. 아무것도 겁 안 나. 누나 보고 살 거야. 내 인생에서 변하지 않는 건 딱 하나. 누나에 대한 내 마음뿐이야.
어,
어디 갔다 와?
어, 어. 아, 속 시끄러워서 바람 좀 피고 왔어. 아, 아니, 아니. 바람 좀 쐈다고. 집안 분위기 개떡 같아서 잠이 와야 말이지. 차훈이까지 바람 필 줄 누가 알았어. 사람 일 모른다니까.